여러분, 백화점에 왜 창문과 시계가 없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1 사라진 시간. 토요일 오후 3시. 서울 강남의 한 백화점 앞. 주차장은 이미 만차. 입구를 밀고 들어서는 사람들의 표정은 다들 비슷합니다. 뭔가를 찾으러 온 얼굴. 목적이 있는 얼굴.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2시간쯤 지나면 그 표정이 바뀌어 있거든요. 손에는 계획에 없던 쇼핑백. 얼굴에는 약간의 피로와 묘한 만족감. 그리고 가장 이상한 건 이겁니다. 지금이 몇 시인지 잘 모르겠다는 느낌. 배가 고픈지 아닌지도 애매하고, 밖이 아직 밝은 건지 어두운 건지도 불분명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저녁, 딱 한 가지만 사러 갔어요. 흰 셔츠 한 장. 면접 때문에 급하게 필요했거든요. 매장 위치는 미리 확인했습니다. 5층 남성복 코너. 15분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나올 때 시간을 보니 2시간 반이 지나 있었습니다. 손에는 셔츠뿐 아니라 넥타이 2개와 구두 한 켤레. 그리고 원래 살 생각도 없던 가죽 벨트까지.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제가 그렇게 의지가 약한 사람인가? 아니면 그날따라 유독 쇼핑 욕구가 강했던 걸까요? 집에 돌아와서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백화점 안에 있는 동안 단 한 번도 창문을 본 기억이 없다는 거예요. 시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분명 제 손목에 시계가 있었는데 백화점 안에서는 한 번도 쳐다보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필요를 못 느낀 겁니다. 시간을 확인할 필요성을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걸, 누군가 의도한 설계라는 걸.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왜 백화점에는 창문이 없는지, 왜 우리는 그 안에서 시간 감각을 잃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지갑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챕터 2 창문 없는 세계. 백화점 설계자들은 천재입니다. 아니, 어쩌면 악마에 가까울지도 모르겠어요. 그들이 가장 먼저 한 일, 창문을 없앤 겁니다. 정확히는 쇼핑 공간에서 창문을 최대한 배제했어요. 외벽에 유리가 있어도 안쪽 매장으로 갈수록 빛이 안 들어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창문이 하는 일을 생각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창문은 시간을 알려주거든요. 해가 중천에 떠 있으면 점심때, 노을이 지면 저녁때, 어두워지면 집에 갈 시간. 우리 뇌는 수만 년 동안 이렇게 시간을 읽어왔습니다. 태양의 위치로, 하늘의 색깔로. 그런데 백화점 안에는 그게 없어요. 오전 10시에 들어가든 오후 4시에 들어가든 안의 조명은 똑같습니다.
은은하고 따뜻한 빛. 계절도 구분이 안 돼요. 한여름에도 에어컨이 쾌적하게 돌아가고 한겨울에도 난방이 완벽합니다. 밖에서 땀을 뻘뻘 흘리고 들어와도 안에서는 그걸 잊어버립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장치입니다. 외부 세계와의 단절. 심리학에서는 이걸 시간적 고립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이 시간 단서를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계획성이 흐려집니다. 원래 10분만 있다가 나가려던 사람도 1시간을 있게 되고 1시간만 있으려던 사람은 3시간을 머물게 됩니다. 라스베이거스 카지노가 똑같은 방식을 씁니다. 카지노 안에도 창문이 없어요. 시계도 없고요. 사람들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도박을 하게 만들려는 겁니다. 밤인지 낮인지 모르면 그만둬야겠다는 생각도 흐려지니까요. 백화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쇼핑이라는 행위를 시간의 제약 없이 최대한 오래 지속시키려는 거예요. 실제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의 소비자 심리학자 팩 언더힐. 그는 수천 명의 쇼핑객을 관찰했어요. 그리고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창문이 보이는 매장에서는 사람들이 평균 12분을 머뭅니다. 하지만 창문이 없는 밀폐된 공간에서는 평균 23분을 머물렀어요. 거의 2배 차이입니다. 체류 시간이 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구매 확률도 올라갑니다. 그냥 구경만 하고 나가려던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이 흔들리거든요. 이왕 온 김에 하나쯤은 이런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그래서 백화점은 창문을 없앴습니다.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우리의 시간 감각을 마비시키기 위해서. 챕터 3 시계가 사라진 이유. 창문만 없는 게 아닙니다. 시계도 없어요. 정확히 말하면 쇼핑 공간에는 시계가 거의 없습니다. 푸드코트 같은 곳에는 가끔 있어요. 회전율을 높여야 하는 공간이니까요. 사람들이 밥 먹고 빨리 나가줘야 다음 손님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거기는 시계를 둡니다. 하지만 옷 파는 층, 화장품 파는 층, 액세서리 파는 층, 거기는 시계가 없어요. 벽에도 없고 기둥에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시계는 경고등이거든요. 오, 벌써 5시네. 저녁 준비해야 하는데, 아이 학원 데려다 줘야 하는데, 약속 시간이 다 됐네. 시계를 보는 순간 현실이 돌아옵니다. 계획과 책임과 시간표가 머릿속으로 쏟아져 들어와요. 그러면 쇼핑은 끝입니다. 사람들은 출구를 향하게 되죠. 백화점은 그걸 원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오래, 최대한 편안하게 머물러 주길 바라거든요. 그래서 시계를 치웁니다. 대신 뭘 주느냐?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게 만드는 환경을 줍니다.
이 옷이 나한테 어울릴까? 저 향수 냄새 좋은데 구두 한번 신어볼까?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는 오직 현재만 존재하는 시간. 그게 백화점이 만들려는 심리 상태입니다. 심리학 용어로는 몰입 상태, 영어로는 플로우라고 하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드는 상태. 원래는 예술 작업이나 운동할 때 느끼는 긍정적인 경험인데 백화점은 이걸 쇼핑에 적용한 겁니다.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엄청나게요. 일본의 한 백화점에서 실험을 했어요. 3층 여성복 매장 한가운데 큰 시계를 설치했습니다. 누구나 볼 수 있는 위치에. 그리고 한 달간 매출을 비교했어요. 시계 설치 전과 후를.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매출이 18% 감소했어요. 방문객 수는 비슷한데 평균 구매 금액이 확 떨어진 겁니다. 사람들이 시간을 의식하면서 충동 구매가 줄어든 거죠. 한 달 후 그 시계는 철거됐습니다. 당연한 수순이었죠. 그 이후로 그 백화점은 절대 쇼핑구역에 시계를 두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백화점들도 마찬가지예요. 롯데백화점 본점, 신세계 강남점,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 어디를 가도 쇼핑층에는 시계가 없습니다. 의도적인 설계죠. 물론 요즘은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언제든 시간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천만에요. 스마트폰을 꺼내서 시간을 확인하는 건 능동적인 행위입니다. 의지가 필요한 일이에요. 하지만 벽에 시계가 있으면 시야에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원하지 않아도 보이거든요. 그 차이가 큽니다. 백화점은 우리가 능동적으로 시간을 확인하기 전까지 최대한 그 생각을 안 하게 만들려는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게 먹힙니다. 챕터 4 미로 같은 동선. 창문도 없고 시계도 없는 공간. 거기서 우리는 걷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걷는 경로도 우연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계산된 동선이에요. 백화점 설계자들이 가장 공을 들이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고객 동선 설계. 원칙은 간단합니다. 최대한 많이 걷게 만들기. 최대한 많은 상품을 보게 만들기. 예를 들어볼게요. 당신이 화장품을 사러 왔습니다. 1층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탑니다. 화장품 매장은 보통 1층이나 2층에 있거든요. 그런데 원하는 브랜드가 2층 맨 안쪽에 있어요. 가려면 다른 브랜드 매장 서너 개를 지나가야 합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계산된 배치예요. 인기 브랜드나 목적 상품을 일부러 깊숙한 곳에 배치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리로 가기 위해 다른 매장들을 지나가게 되거든요. 지나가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눈에 띄는 게 생깁니다. 저 립스틱 색 예쁘네. 신상품 나왔네. 세일하네. 이런 식으로 시선이 분산됩니다. 원래 목적과 상관없는 상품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이걸 영어로는 그래비티 존이라고 부릅니다.
중력지역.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구역이라는 뜻이에요. 백화점은 이 그래비티 존을 곳곳에 배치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를 걷게 만들죠. 에스컬레이터 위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층에서 다음 층으로 갈 때 에스컬레이터가 정확히 같은 위치에 있나요? 아닙니다. 대부분 비켜 있어요. 3층에서 4층으로 가려면 반대편까지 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걷게 만들려는 겁니다. 그 층을 가로질러서 매장들을 보면서 천천히. 이 설계 방식에는 이름이 있어요. 스피드 범프. 속도를 늦추는 장치라는 뜻입니다. 도로에 과속 방지턱 있잖아요. 그것처럼 쇼핑객의 이동 속도를 의도적으로 늦추는 겁니다. 빨리 지나가면 안 보이는 것들이 천천히 가면 보이거든요. 실제로 백화점 설계 회사들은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돌립니다. 고객이 입구에서 들어와서 어떤 경로로 움직이는지, 어디서 멈추는지, 어디서 지갑을 여는지 모든 걸 데이터로 분석해요. 그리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매장을 배치합니다. 가장 수익성 높은 브랜드는 어디에? 충동 구매가 잘 일어나는 상품은 어디에? 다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백화점 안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걷게 됩니다. 화장품 하나 사러 갔는데 3,000보를 걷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뇌는 계속 자극받습니다. 새로운 상품, 예쁜 디스플레이, 할인 팻말, 시선을 사로잡는 모든 것들이 우리 뇌의 보상 회로를 건드립니다. 도파민이 분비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우리는 점점 더 구매 모드에 진입하게 됩니다. 모든 게 계획된 여정입니다. 챕터 5 감각을 지배하는 힘. 백화점이 우리를 조종하는 방법은 동선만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무기들이 더 있어요. 바로 소리와 향기입니다. 먼저 음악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백화점에 들어서면 어떤 음악이 들리나요? 조용하고 은은한 음악, 템포가 느린 곡들, 대부분 가사가 없는 연주곡입니다. 이것도 다 이유가 있어요. 음악의 템포는 사람의 걸음 속도에 영향을 줍니다. 빠른 비트의 음악을 들으면 자연스럽게 걸음이 빨라져요. 느린 음악을 들으면 걸음도 느려집니다. 백화점은 당연히 느린 음악을 틉니다. 천천히 걷게 만들려고요. 천천히 걸으면 상품을 더 많이 보게 되고 더 많이 보면 구매 확률이 올라가니까요. 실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프랑스의 한 와인 가게에서 실험했어요. 어떤 날은 빠른 템포의 음악을, 어떤 날은 느린 템포의 음악을 틀었습니다. 그리고 매출을 비교했죠. 결과는 명확했어요. 느린 음악을 틀었을 때 고객들이 매장에서 보낸 시간이 38% 더 길었습니다. 그리고 구매 금액은 40% 더 높았어요. 단지 음악 템포를 늦췄을 뿐인데 이 정도 차이가 난 겁니다. 백화점들은 이걸 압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음악을 관리해요. 시간대별로도 다르게 틉니다.
오전에는 조금 더 경쾌한 음악, 점심때는 편안한 재즈, 저녁에는 더 느리고 감성적인 곡, 모두 계산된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이제 향기 이야기를 해볼까요? 백화점마다 고유한 향이 있다는 거 아세요? 신세계백화점의 향, 롯데백화점의 향, 현대백화점의 향, 다 달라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각 백화점은 자기만의 시그니처 향을 개발합니다. 그리고 그걸 공조 시스템을 통해 퍼뜨려요. 전체 매장에 은은하게. 왜 이런 짓을 할까요? 향기는 기억과 직결되거든요. 뇌과학적으로 후각은 다른 감각과 달리 변연계로 직접 연결됩니다. 변연계는 감정과 기억을 담당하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특정 냄새를 맡으면 과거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오르는 겁니다. 어릴 적 할머니 집 냄새, 첫사랑이 쓰던 향수, 이런 것들이 강렬하게 기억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백화점은 이걸 이용합니다. 자기 브랜드만의 향을 만들어서 고객의 뇌에 각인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그 향기를 맡았을 때 긍정적인 감정이 되살아납니다. 쇼핑의 즐거움, 새 옷을 샀을 때의 기분, 선물을 받았을 때의 설렘, 이런 감정들이 향기와 함께 저장되는 겁니다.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미국 워싱턴 대학의 연구팀이 실험했어요. 똑같은 운동화를 두 방에 전시했습니다. 한 방에는 향기를 퍼뜨렸고 다른 방은 무향이었어요. 그리고 참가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이 운동화를 사고 싶으신가요? 향기가 있는 방에서는 84%가 구매 의향을 보였습니다. 무향 방에서는 60%였어요. 똑같은 신발인데도 향기만으로 24%포인트 차이가 난 겁니다. 백화점들은 이 사실을 잘 압니다. 그래서 매년 수억 원을 투자해요. 향기 개발과 유지에. 일부 명품 브랜드 매장은 자기 브랜드만의 향을 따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 매장에 들어서는 순간 특별한 세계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주려고요. 우리는 이 모든 걸 의식하지 못합니다. 음악이 천천히 흐르고 좋은 향기가 나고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을 뿐이에요. 하지만 우리 뇌는 이 모든 신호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갑을 열도록 부드럽게 설득당하고 있는 겁니다. 챕터 6 뇌가 반응하는 순간. 여기까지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이성적인 사람이야. 이런 기술들이 나한테는 안 통해. 정말 그럴까요? 안타깝게도 아닙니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뇌 구조의 문제예요. 우리 뇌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파충류 뇌, 포유류 뇌, 그리고 인간 뇌. 가장 오래된 파충류 뇌는 생존을 담당합니다. 먹고 자고 번식하는 본능적인 부분이죠. 포유류 뇌는 감정을 담당해요. 기쁨, 슬픔, 분노 같은 것들. 인간 뇌는 이성과 논리를 담당합니다.
계획을 세우고 판단하는 부분이에요. 쇼핑할 때 어느 뇌가 활성화될까요? 우리는 인간 뇌로 쇼핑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성적으로 필요한 걸 고르고 가격을 비교하고 합리적으로 결정한다고 믿죠. 하지만 뇌과학 연구는 다르게 말합니다. fMRI로 쇼핑하는 사람의 뇌를 스캔했더니 활성화되는 건 주로 감정 뇌였어요. 특히 측좌핵이라는 부위. 여기는 보상과 쾌락을 담당합니다. 마음에 드는 상품을 보면 이 부위가 활성화되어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기분이 좋아지죠. 이 상태에서는 이성적 판단이 흐려집니다. 정말 필요한가? 가격이 적절한가? 이런 질문들이 뒤로 밀려나요. 대신 이런 생각이 앞서죠. 갖고 싶어. 사고 싶어. 이왕 온 김에. 백화점은 바로 이 감정 뇌를 자극합니다. 창문 없는 공간, 시계 없는 시간, 느린 음악, 좋은 향기. 모든 게 감정을 건드리는 장치들이에요. 그리고 상품 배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쁘게 디스플레이된 상품들, 조명을 받아 반짝이는 액세서리들, 모델이 입고 있는 옷들, 다 시각적 자극입니다. 우리 뇌는 새로운 것에 반응하도록 설계돼 있어요. 진화적으로 그래야 생존에 유리했거든요. 새로운 먹이, 새로운 위협, 새로운 기회. 이런 것들을 빠르게 인식해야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는 참신함에 민감해요. 새로운 상품을 보면 자동으로 주의가 갑니다. 이게 뭐지? 어떤 건지 보고 싶어. 만져보고 싶어. 이런 호기심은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백화점은 이걸 최대한 활용해요. 정기적으로 디스플레이를 바꿉니다. 신상품을 계속 들여놓고 계절마다 매장 분위기를 바꾸죠. 이렇게 하면 단골 고객도 올 때마다 새로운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뇌는 계속 자극받고 도파민은 계속 분비되고 구매 욕구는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흥미로운 건 이 모든 걸 알아도 완전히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뇌의 자동 반응은 의식 밑에서 일어나거든요. 다만 인식하고 있으면 그 효과를 줄일 수는 있어요. 아, 지금 내 감정 뇌가 반응하고 있구나. 이건 정말 필요한 게 아니라 충동이구나. 이렇게 한 박자 쉬어가는 거죠. 그게 바로 이 영상을 만든 이유입니다. 알면 조금이라도 더 주체적으로 쇼핑할 수 있으니까요. 챕터 7 시간을 되찾는 법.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백화점을 아예 안 가는 게 답일까요? 그건 극단적인 해결책입니다. 백화점 쇼핑이 나쁜 건 아니니까요. 필요한 물건을 사는 건 당연한 일이고 쇼핑 자체가 주는 즐거움도 있으니까요. 중요한 건 주도권입니다. 내가 선택하고 있다는 느낌. 그걸 되찾는 겁니다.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목록을 만드세요. 가기 전에 필요한 것들을 적어보는 겁니다. 종이에 써도 되고 폰 메모장에 적어도 됩니다. 그리고 백화점에서 그 목록을 자주 확인하세요. 지금 내가 원래 사려던 게 맞나? 이 질문을 계속 던지는 겁니다.
둘째, 시간을 정하세요. 1시간만 있다가 나갈 거야. 이렇게 미리 정해두는 겁니다. 그리고 핸드폰 알람을 맞춰두세요. 50분쯤에 울리게. 그러면 마무리할 시간을 의식하게 됩니다. 셋째, 동선을 계획하세요. 필요한 매장만 가는 겁니다. 3층 신발 매장, 2층 화장품. 이렇게 정확히 정하고 그 외의 층은 구경하지 않기. 유혹을 원천 차단하는 거죠. 넷째, 혼자 가지 마세요. 친구나 가족과 함께 가는 겁니다. 그리고 서로 견제하는 거예요. 그거 정말 필요해. 원래 사려던 거 맞아. 이렇게 물어봐주는 사람이 있으면 충동 구매가 줄어듭니다. 다섯째, 배고플 때 가지 마세요. 이건 장 볼 때도 마찬가지죠. 배고프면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모든 게 필요해 보이거든요. 식사를 하고 가거나 간식을 먹고 들어가세요. 여섯째, 창문을 찾아보세요. 백화점에도 창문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카페나 레스토랑 같은 곳. 중간중간 그런 곳에 들러서 밖을 보세요. 지금이 몇 시인지, 날씨가 어떤지, 현실 감각을 되찾는 겁니다. 일곱째, 카드보다 현금을 쓰세요. 카드는 돈 쓰는 느낌이 약합니다. 그냥 긁으면 되니까요. 하지만 현금은 다릅니다. 지갑에서 꺼내는 순간 돈이 나간다는 걸 체감하게 되죠. 여덟째, 2, 3일 룰을 적용하세요. 오늘 당장 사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사진을 찍어두세요. 그리고 2, 3일 지나서도 생각나면 그때 가서 사는 겁니다. 대부분은 잊혀집니다. 그럼 애초에 필요 없던 거예요. 아홉째, 세일 기간을 조심하세요. 할인한다고 무조건 이득은 아닙니다. 원래 안 사려던 걸 샀다면 할인받아도 손해거든요. 정가 10만원짜리를 5만원에 샀어도 필요 없으면 5만원 손해예요. 열째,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걸 사면 진짜 행복할까? 일주일 후에도 기억할까? 한 달 후에도 쓰고 있을까? 이 질문들이 명확성을 줍니다. 이 모든 방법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의식적으로 생각하기. 백화점이 만든 흐름에 그냥 따라가지 않고 한 박자씩 멈춰서 생각해보는 거예요. 완벽할 순 없습니다. 가끔은 충동 구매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빈도를 줄이는 거니까요. 그리고 조금씩 주도권을 되찾아가는 거니까요. 챕터 8 설계된 세계 속에서. 지금까지 우리는 백화점의 비밀을 파헤쳐봤습니다. 창문 없는 공간, 시계 없는 시간, 계산된 동선, 감각을 자극하는 장치들, 모두 우리의 시간 감각을 마비시키고 구매 욕구를 자극하기 위한 설계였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백화점이 나쁜 거 아니야. 우리를 조종하잖아. 그런데 생각해보면 세상 모든 게 그렇습니다. 슈퍼마켓의 상품 배치, 식당의 메뉴판 순서, 웹사이트의 버튼 위치, 모두 심리학이 적용된 설계예요. 우리는 설계된 세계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걸 조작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하지만 다르게 보면 더 나은 경험을 만들려는 노력이기도 합니다. 백화점이 불편한 곳이었다면 우리는 안 갔을 겁니다. 편안하고 쾌적해서, 쇼핑이 즐거워서 우리가 계속 가는 거거든요. 문제는 균형입니다. 백화점의 설계를 이해하고 그 안에서도 내 선택권을 지키는 것. 그게 중요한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알게 됐어요. 백화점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무엇이 우리를 움직이게 만드는지. 다음에 백화점에 가게 되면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 정말 창문이 없네. 시계도 없네. 음악이 느리네. 향기가 좋네. 이렇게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한 걸음 물러나 있는 겁니다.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관찰하는 위치에 서 있는 거죠. 그리고 기억하세요. 쇼핑은 나쁜 게 아닙니다. 필요한 것을 사는 건 당연한 일이고 가끔 자신에게 선물하는 것도 좋은 일이에요. 다만 그게 진짜 내 선택이었는지 아니면 누군가의 설계에 따른 건지 그걸 구분할 줄 아는 게 중요합니다. 백화점은 여전히 창문 없이 설계될 겁니다. 시계도 걸지 않을 거고 음악은 느리게 흐를 거예요. 향기도 계속 퍼질 겁니다. 그게 그들의 일이니까요. 하지만 우리에게도 선택권이 있습니다. 의식하고 질문하고 멈춰서 생각할 권리. 그 권리를 행사하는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다음 쇼핑에 작은 변화를 가져오길 바랍니다. 시간을 잃어버린 공간에서 시간을 되찾는 경험을, 설계된 세계 속에서 스스로 설계하는 삶을, 그게 이 영상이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지갑은 여러분이 지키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